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브이첨단소재 다시 볼 텐데, 자, 어제 이렇게 투자 경고가, 아, 투자 경고가 아니죠. 투자 위험이 이제 해제가 됐습니다. 어제 좀, 어, 올라가던 주가를 억지로 눌러주면서 이제 투자 위험을 좀 떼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지금 다시 투자 경고로 내려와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누르는, 악의적으로 좀 눌러주면서 투자 위험을 뗐었던 움직임 이후에 추가적인 낙폭이 생겼어요. 그러면서 우리, 어, 이제 고점에 좀 물려 계신, 물려 계신, 자, 딱 이 구간대 물려 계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심적으로 많이 힘드실 텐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직 기회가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이겨내실 수 있다 말씀드리고, 어, 계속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뭐 매수를 추천하거나 유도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영상 찍는 거는 여기 물려 계시는 분들, 그리고 자, 아래에서 샀지만은 지금 아, 여기서 못 팔아서, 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조금 수익이긴 하지만 좀 아깝다 이러신 분들 위해서, 어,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 제시해 드리는 거니까, 어, 좀 끝까지 영상 같이 봐주시면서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영상에서 자, 앞으로 추가 상장에 대한, 어, 오버행에 대한 우려가 또 아직 남아있고 전체적인 시장 상황도 안 좋고, 어, 한 번 더 흔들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오월 사일에 넥스턴바이오의 거래 정지가 해제가 되지 않습니까? 내일부터 이제, 어, 액면 병합에 의한 정지가 해제가 된다. 그러다 보니까 이브이첨단소재가 출발을 해야 넥스턴바이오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브이첨단소재는 반드시 이 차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데, 제가 분명히 어제 그랬어요. 바로 출발시키면은 누구든지 티가 나기 때문에 개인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한 번은 흔들고 시작을 할 것이다. 자, 오늘도 이렇게 흔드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리고 자, 어제 음, 어떤 말씀 드렸었냐면은 억지로 좀 이제 누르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보시면은 기타 법인에서 이렇게 물량을 던져주면서 억지로 상승을 막았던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어, 넥스턴바이오가 올라가야 그 위에 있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그리고 추가적인 이제 에스엘 바이오닉스, 이름을 변경을 했죠, 얘네가. 자, 에스엘 에너지로 이제 수직 구조에서 이제 위쪽으로 돈을 옮겨야 되기 때문에 넥스턴바이오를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 정지 상태에서 얘네가 전환사채를 이제 주식으로 바꾸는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얘네가 위에 있는 이제 쩐주들이 돈을 먹기 위해서는 무조건 주가를 올려야 되는데 넥스턴바이오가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딱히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재료로 사용되는 것이 누구예요? 이브이 그리고 다이나믹까지. 요렇게 이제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브이 같은 경우에 이 전환사채 오버행에 대한 우려로 많이 쏟아졌지만 여러분들 왜 여기서 쏟아냈느냐, 어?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의도적으로 한번 과열을 시킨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팔천 원대 구간들이 말씀드렸다시피 전환사채, 어, 청구에 음?
현재로서는 본전 라인이다. 이 전환가액 천칠백육십구 원에 속지 말아라, 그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상태를 보시면은 한번 과열을 시켜주면서 이곳의 매물대를 엄청나게 많이 쌓아놨어요. 단단하게 지지를 시켜놨다. 자, 어쨌든 지금 이십일선을 타고 오늘은 깼지만 이십일, 이십일선을 타고 계속, 어, 진행되고 있는 캔들 속에서 지금 이 라인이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만 뚫게 되면은 밑으로 그렇게 쉽게 떨어지지 않게끔 지금 지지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왜냐? 얘네들도 좀 올렸다가 물량들을 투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다시 올리는 과정 속에서 위에 이제 시체 매물들이 많아버리면은 부담이 됩니다. 이제 개인들, 아, 이제 탈출해야겠다. 추매할 돈 없었고, 추매하기 무서웠고, 그냥 물려있던 사람들은 본전 오면은 팔아버려야겠지 했, 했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들을 또 이 매물대를 많이 소화시키기 위해서 여기서 자, 오버행에 대한 그런 헤드라인을 자극적으로 쓰면서 계속해서 물량을 털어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위에 쌓인 물량들은 충분히 얘네들 이브이첨단소재, 어? 온영두 이 형제들의 힘으로 충분히 뚫어낼 수 있는, 어, 그 정도의 매물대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에 있어서 부담은 별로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사실상 오늘 거래량도 많지 않았어요. 좀 의도적으로 한번 흔들면서 여러분 괴롭히는 구간이었고, 어, 지금 사실상 얘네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공시를 오늘 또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빠르게 좀 짚고 갈게요. 어, 왜냐면 보시는 분들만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자, 이브이첨단소재 보시면 추가 상장 여기 들어가 있는 이백칠만 주 천칠백육십구 원이 이 전환 가액이 눈속입니다. 왜? 자, 여기서 취득 후 재매각, 이 동일한 날에 했다는 거예요. 전환 청구권 행사와 이십, 어, 십구 일에 또 취득 후 재매각 동일한 날인데, 자, 이거 재매각건을 보시면은 얘네가 판 금액이 백육십구억이다. 여러분들 백육십구억. 근데 몇만 주다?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지금, 어, 내일 상장되는 게, 어, 여기가 아니죠, 여러분들. 내일 상장되는 게, 어, 이만, 아, 이백만 칠만 주. 근데 여기, 어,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어, 얘네가 권면총액이 오십억인데 사십삼억 원치를 팔았거든요. 여기 오십억인데 사십삼억 원치를 팔았다. 그럼 아직 칠억 원어치는 발행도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전환청구권 행사 보시면 삼십육억 칠천, 그러면은 얘네가 아직 안 한 게 육억 삼천, 육억 삼천. 그리고 칠억은 넥스턴바이오가 아직 들고 있고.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거를 반으로 나눠보면은 한 절반 정도 돼요. 전환 가능 주식수 남은 거의 절반 정도. 근데, 어, 얘가 조금 더 적죠. 육억 삼천이 적기 때문에 삼십, 한 육만 주, 육만 주라고, 어, 계산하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백만 주, 삼십육만 주 더하면은 이백사십삼만 주 정도. 근데 얘네가 얼마에 샀다고요? 백육십구억. 그러면 백육십구억 나누기 이백사십삼만 주.
그리고 얘네 전환 가액은, 어, 이득 볼 수 있는 금액이 육천구백 원, 약 칠천 원대. 지금 사백 원 이득인데 어쨌든 간에 아직 삼십육만 주가 상장이 되지 않았고 내일 상장되는 물량을 던져버린다라고 했을 때는 얘네들은 무조건 손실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상장되는 금액으로 다시 나눠보면은 백육십구억, 아, 상장되는 수량으로요. 나누기 이백, 자, 팔천백사십육 원은 돼야 얘네가 본전이다. 근데 지금도 지금 어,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얼마예요? 음? 지금 팔천백사십육 원, 약 팔천백오십 원이 되어야 본전인데 칠천사백십 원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삼자 아, 전환사채를 넘긴 이 받은 밸류 투자조합 외 십삼 인들은 손실권이라는 겁니다. 손실권. 손실권이다. 이미 계약금, 잔금 보시면은 이미 다 납부가 됐어요. 납부가 된 상황인데 얘네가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손실 보기 위해서 가져갔겠습니까? 절대 no. 그리고 육 회차 전환사채 자체가 어디 거였다고요? 넥스턴바이오. 넥스턴바이오 최근에 어 이제 지분 확대했다라고 해서 상승의 재료로 썼는데 요거 오십억을 전환사채로 전환을 한다라고 해서 주가 상승에 어느 정도 도움은 되겠지만 큰 재료로 사용은 안 돼요. 이미 한번 썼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오십억 자체를 여러분들 전환해봤자 넥스턴바이오가 시장에다가 이걸 내놓게 되면은 악재로 반영되면서 주가는 같이 동반 하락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보통 이제 기업 사냥꾼이라든지 작전주에 어, 대표적으로 차익 실현을 이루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전환사채권을 제삼자에게 팔아넘기는 겁니다. 그래야 얘네들이 대주주 요건도 피하면서 오 퍼센트 대주주 요건도 피하면서 티 안 나게 차익 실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합을 만들어서 조합 안에 넘기고, 그리고 그 조합 안에 여러 명들이 만약에 정말 지금 물량이 많지 않지만 많은 물량을 조합 안에서 넘겼어요. 그러면은 이 조합원이 나중에 해체를 합니다. 그럼 비율대로 주식을 가져가요. 그러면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다들 떨어지겠죠. 그런 식으로 차익 실현을 한다는 건데, 자, 이번에 비슷한 예를 들어보면은 딱 이 아이디를 보시면 됩니다. 이 아이디. 이 아이디가 어, 전환사채권하고 신주, 인, 어, 인수권 부사채를 여기 센트럴 타임즈한테 넘겼잖아요. 그러면서 얘네가 어떻게 했어요? 어, 세부 변동 내역을 보시면은 얘네가 가져온 것들을 이렇게 어, 이득을 보고 파는 게 아니라 다들 나눠줘 버렸습니다. 원가에. 요렇게 한 열 몇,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열하나의 조합원들한테 열하나, 어, 제가 십일 인한테 나눠서 팔아버렸다. 근데 얘네는 이득을 보지 않았죠. 사실 얘는 티가 많이 나요. 센트럴 타임즈 같은 경우에는 이아이디, 어, 이전 대표가 대표로 있었던 조합입니다. 지금은 전환사채를 얘네가 매각을 인수, 어, 인수를 하기 전에 바꿔놨어요. 대표이사 티 안 나게. 근데 이미 다 기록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아이디도 어, 센트럴 타임즈를 통해서 관계된 이제 조합을 통해서 이렇게 차익 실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이브이첨단소재도 남은 물량들을 저렇게 현금화를 하기 위해서 움직인 것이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또 이렇게 하락함에 있어서 오히려 좋은 부분은 오버행에 대한 우려가 선반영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내일 상식적으로 안 그래도 손실권인의 물량을 투하를 하겠습니까? 절대 안 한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전환가액 다시 한 번 더 헤드라인 자극적으로 쓸 것 같아요. 내일 뭐 천칠백육십구 원에 어, 이백만 주의 물량이 시장에 투하가 된다. 그러면서 한 번 더 크게 출렁이게 만들 겁니다. 그러면 그때 한번 기회로 우린 삼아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내일 어, 장 초반에 그렇게 겁주고 바로 출발시킬 수도 있어요. 내일이 바로 넥스턴바이오 거래 재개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실시간 운영, 실시간 대응법이고, 어, 사실 금요일날 이제 어린이날이지 않습니까? 구월 오일. 자, 그래서 내일 한번 흔들고 이 연휴간에 다시 한번 더 호재 기사를 내보내든지 재탕을 하면서 월요일부터 주가를 뭐 띄우던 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금요일 되기 전에 목요일날 여러분들 시간 외에서 이번에 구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내용처럼 목요일날부터 이렇게 출발시킬 수도 있어요. 왜? 시간의 상한가를 만들어 놓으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혹합니다. 오히려 장중에 호재를 발표하는 것보다 더 큰 효과를 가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날에 상한가 가지 않았어요. 이날에 과도하게 빼고 나서 바로 상한가 만들어 버렸죠. 정말 시답지도 않은 재료로 상한가를 만들어 버렸다. 그리고 이때 솔직히 제일 좋은 기회였습니다. 저한테 뭐 위에 번호 남겨 어, 문자 주신 분들은 이때 뭐 추매 사인을 제가 좀 드렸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기회가 올 수 있으니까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렇다고 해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매수 추천을 드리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물리신 분들 빠져나가시라고, 그리고 아니면 아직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있으면 타이밍 나오니까 정리 잘 하실 수 있다라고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아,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찌됐든 간에 지금 본전 라인 근처에서는 계속해서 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얘네도 이 이하로 빠지면은 힘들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좀 티가 나기 시작했죠, 여러분들. 어, 어쨌든 제가 이거를 한 이십 일서부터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은 잘 대응 혼자서 하시겠지만, 어, 오늘 좀 처음 봤고 계속 영상만 보다가 타이밍 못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어, 어, 정말 괜찮으니까, 그리고 제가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으니까요. 제 위에 번호 계속 남겨놓잖아요. 여기다가 어, 이브이 첨단 소재 아니면 이브이, 그리고 평균 단가, 수량, 그리고 비중, 현재 여기 비중이 얼마나 담겨 있는지 이런 것도 같이 알려주시면은 오히려 지금 빠져나오시게 하-, 어, 도와드리는 데는 조금 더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개별 어, 평단 수량 비중에 맞는 매매 대응 전략을 짜서 답장을 일일이 좀 드리고, 어, 이제 앞으로 좀 바빠질 텐데 그 일일이 문자 드리는 게 느려진다 싶으면 좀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다른, 어, 방법도 좀 생각해서 같이 움직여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어제, 어, 영상에서 이제 다이나믹 디자인은 좀 어떤가요? 요렇게 좀 물어보신 분이 있었는데, 어, 사실 다이나믹 디자인은 최하단부에 위치한 상황이죠. 다이나믹 이브이. 그리고 어, 이제는 넥스턴 바이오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기 위해서는 이브이의 주가 부양이 그리고 호재 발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이나믹이 이브이를 띄워 올리게 할 수 있겠지만은 최근에 이브이가 이제 구리 공급 기사가 여기로 나왔잖아요. 사실 뭐 니켈 관련해서는 다이나믹은 앞으로 어, 지금 또 다른 소식은 없고, 그래서 어, 앞으로 좀 다이나믹은 여기서 좀 끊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다이나믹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리튬 관련해서 한번 엮이면서, 아, 사실 다이나믹 쪽으로 좋은 내용이 나올 수도 있지만 다이나믹 같은 경우는 이브이와 비교했을 때 비교적 이전에 큰 상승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어, 아무리 좀 더 올린다라고 해도 이 저항되는 매물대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이브이 첨단 소재를 다시 한번 차트를 돌아가 보자면, 지금 위에 그렇게 매물대가 많지 않습니다. 현재 자리에서 위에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차라리 올릴 거면 얘를 직접적으로 올리면서 넥스턴바이오 그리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로 이어지는 그런 구조를 이어갈 텐데, 다이나믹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에 매물대가 부담이 많이 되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자리가 여긴데 위에 매물대가 꽤 많습니다. 자, 그리고 다이나믹 디자인의 상승 재료 같은 경우에 뭐 얘네도 뭐 지분 뭐 이, 어, 예, 지분이 좀 늘어났고 대주주 지분이 늘어났고 뭐 니켈 광산이 있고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은 이제는 뭐 딱히 정말 얘네가 니켈 사업을 추진을 해서 정말 광산을 뭐 계약을 하거나 그리고 이제 뭐 가공을 해서 판매를 한다, 정말 이제 사업을 진출해야 할 거라고 말, 어, 만약에 얘네가 그럴 일은 좀 낮다라고 보이지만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올라갈 수 있겠는데, 얘네가 사실 정말 시덥잖은 재료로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뭐 니켈 광산 이런 거는 믿으면 안 돼요. 인도네시아에서 뭐 한다 이런 게 사실 거의 다 이제 작전 하는데 많이 이용을 하죠. 어, 얘네가 정말 어쨌든 사업을 할 거 아니면은 여기 뭐 광산 하지도 않을 거고 뭐 돈도 엄청 많이 들 텐데 그 정도로 지금 돈이 많은 상황도 아니고요. 그리고 리튬, 니켈, 자, 이 재료로 원자재 재료로 엄청나게 해먹은 작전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과열이 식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직접적인 진짜 니켈 광산 하나인데 얘네가 다른 거 나온다라고 해도 뭐 어렵겠죠. 그러니까 다른 재료를 낼 거면 말씀드렸다시피 이브이에 내지 굳이 다이나믹에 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상승시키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을 같이 보시면은 물량들이 많이 소화가 됐어요. 장대 양봉 터지고 윗꼬리 크게 달렸을 때 엄청난 물량들이 다 차익 실현이 나왔고, 이렇게 하락하는 과정 속에서 못한 물량을 여기서 장대 양봉에서 어느 정도 털어내지 않았을까. 그때 상승 그대로 다 반납을 했거든요, 지금.
그리고 다이나믹 디자인이 어쨌든 엮여있기 때문에 상승이 마지막으로 한번 나와줄 수는 있지만은 직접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근거가 이브이 첨단 소재에 비해서는 좀 적기 때문에 어, 상승이 나온다라고 해도 다 물량을 정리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는 여기 장대음봉이 나왔었던 구천 원 선까지는 노려볼만 하지만은 좀 확률은 낮아 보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진행하고 싶고요. 자, 어쨌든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조금 더 바빠질 거예요. 넥스턴바이오가 거래 재개가 되면서 얘네들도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준비를 할 텐데, 어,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정말 집중하시고 손 놓고 계시면 안 된다. 여러분들 피땀 흘려서 힘들게 번 투자금을 정말 소중히 여기셔야 돼요. 그냥 어차피 올라간다라고 했으니까 어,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그리고 다른 유튜브, 유튜버들 보면은 뭐 열 배 갑니다. 절대 팔지 마세요. 뭐 매도 금지. 지금 뭐 풀매수 자리. 뭐 이런 허황된 소리 하고 들어가 보면은 뭐 어떤 말을 합니까, 여러분들. 리튬이 어쨌고, 응? 니켈이 어쩌고, 전기차 시장이 어떻고, 테슬라 판매율이 어쩌고, 아무 관계도 없는 내용 가지고 그렇게 현혹시키는 게 어, 정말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말씀 드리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이런 좀 허무맹랑한 내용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속된 말로는 이제 낚이지 마시고 진짜 현실적으로 바라보시면서 최대한 어, 손실을 줄이시던, 지금 얘네들 작전주인 거 다들 아니까 이 작전주 안에서 우리가 얼, 어, 먹을 만큼만 딱 먹고 나오는 수익만 챙기자. 요렇게 해서 계속 영상 촬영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 강조 드리지만은 어, 정말 혼자 하기 어렵다, 어, 좀 실시간으로 도움 받아보고 싶다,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 위에 계속 번호 남겨놓으니까 여기다가 이브이 첨단 소재 평단 그냥 확실하게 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단가, 아, 비중까지 이렇게 남겨주시고, 어, 다이나믹 디자인도 걱정되신다, 실시간으로 좀 같이 움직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이나믹 디자인의 뭐 평단도 같이 남겨주세요. 어쨌든 같이 연결되는 관계 계열사이기 때문에 요것도 계속 같이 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 추가적으로 좀 고민 있는 종목이 있다 하시는 것도 영상 촬영 요청을 하거나 분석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어, 도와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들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지금 이렇게 계속 위아래로 흔들어서 지쳐서 나, 나가 떨어졌습니다 하시는 분들, 근데, 어, 지금 이제 새로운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데 시장 상황도 안 좋고 경기 침체 우려도 있고 에프오엠씨에서 또 이제, 어, 금리 인상에 이어서 추가적인 긴축, 추가적인 금리 인상에 대한 불안감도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불안한 시장이잖아요. 어떤 거 매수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준비한 오월 구독자 이벤트 주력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두 종목 들어가 있고요. 그냥 간단하게 오늘 말씀드릴게요. 어, 두 번째 종목은 반도체, 첫 번째 종목은, 어, 현대, 현대차 미국 진출 관련해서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어, 여러분들 현대차 관련해서 수혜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뭐 엘엔에프 양극재 들어간다고 이런 거 있을 수 있지만은 최대한 시총이 작고요.
쉽게 들어갈, 어, 들어 올릴 수 있는 종목으로 접근을 해야겠죠. 어, 그래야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빨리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상, 어, 이렇다고 해서 시총이 낮다고 해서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되는 건 아니죠. 무조건 재료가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어, 두 종목 다 재료가 있는, 어, 종목입니다. 그리고 땡땡 관련주 해서 검색해 보셔도 아직은 안 나온다. 이미 포털 사이트에 땡땡 관련주 이렇게 검색해서 나오는 거는요, 다른 분들 모두 다 알고 계시고 이미 세력들은 다 들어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서부터 들어갈 수 있는 매집 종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반도체 관련은 여러분들 이번에 미국에서 수소와 반도체에 대규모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에서 최대한 좀 시총 적고 재료가 있는 걸로 지금 반도체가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가 오고 있죠. 이차 전지에서 돈이 반도체로 조금씩 이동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반도체 패키징이 될 수가 있고 여러분들, 자, 반도체 장비 검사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시스템 메모리 반도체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여기도 방대하죠, 여러분들. 그 중에서도 최대한 빠르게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으로 어, 채택된 거니까 요거 받아가셔서 어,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쨌든 이 종목 받아보시고 나서 꼭 매수를 해야 되느냐? 아닙니다. 강요 안 드려요. 매수 강요 안 드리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고 아, 얘 실력 괜찮다 이렇게 판단하는 지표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좀 괜찮다 싶으시면 다음 유월 종목이라든지 이 차 매수 구간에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비중 언제부터 좀 늘려가고 어떤 재료로 움직이는지 이런 것도 보기 어, 좀 편하게 정리해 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자, 이제 앞으로 좀 본격적으로 집중할 타이밍이 왔을 텐데 여러분들 같이 이겨내시게끔 계속 영상 촬영 도와드리고 문자 주시는 분들은 계속 답장 드리면서 끝까지 마무리 잘 하실 수 있게끔 어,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